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이 사흘째 이어지는 가운데 일부 선불카드에 충전 금액 표기를 두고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일일 부산에서 소비쿠폰을 지급받은 한 시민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선불카드 사진을 공유했습니다. 카드 우측 상단에 사십삼만 원이라는 충전 금액이 큼직하게 적혀 있었고, 이 시민은 왜 금액을 굳이 적어놓느냐 부끄럽다며 불편함을 토로했습니다. 실제로 부산뿐 아니라 경남, 강원 등 여러 지자체에서 충전 금액이 인쇄된 선불카드를 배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여기에 더해 광주광역시는 지급 금액에 따라 카드 색상을 다르게 구분해 배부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카드 색상만으로도 소외계층 여부 등 개인정보가 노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겁니다. 상황을 뒤늦게 인지한 광주시는 현재 상생카드 교환 지급 등 대책 마련을 검토 중입니다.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소득 수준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다르게 책정됩니다. 기본 십오만 원에 더해 차상위 계층 및 한부모 가족은 삼십만 원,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, 여기에 비수도권 거주자는 삼만 원 추가 지급 등으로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지급됩니다. 문제는 이렇게 금액이 명시된 선불카드를 사용할 경우 주변에 자신이 기초수급자임을 원치 않게 드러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반면 서울 등 일부 지역에서는 금액이 인쇄되지 않은 카드를 배부해 사생활 보호에 더 신경을 썼다는 평가도 나옵니다. 누리꾼들은 굳이 금액을 써야 하냐, 대놓고 계층을 드러내는 것 같다며 우려를 표했으며, 한편에선 미리 충전된 금액을 배부하는 방식이라 표기가 불가피한 것이라는 반론도 이어졌습니다.